스마트폰을 보시다 보면 원스토어가 아예 설치가 안 돼 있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 앞 과정에서 했던 애플리케이션에서 원스토어를 사용한다라고 하시면 보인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애플리케이션 자체에 원스토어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네이버를 열어서요. 네이버에서 원스토어를 검색하세요. 그럼 여기 원스토어 보이시죠? 네, 그럼 여기 원스토어를 누르세요. 그러면 원스토어 사이트가 나오거든요. 여기에서 원스토어 앱을 설치하시면 돼요. 저는 앱 열기가 있는 거는 이미 저는 제 스마트폰에는 원스토어 앱이 있기 때문에 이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은 앱 설치가 요 하나만 보이게 돼 있어요. 요 하나만. 이거 눌러서 원스토어를 설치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그냥 설치 안 하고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밑에 있는 돋보기 눌러서 검색하시면 돼요. 튜브 메이트 이런 식으로 해서 검색하신 다음 여기 있죠? 튜브메이트 눌러서 뭐 설치하셔도, 다운로드 하셔도 되고요. 그러면 설치가 끝나는 거예요. 자, 간단하죠? 그래서 원스토어가 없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